안녕하세요, 모넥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머리카락을 어떻게 하면 간단하게 잘 그릴 수 있을지에 대해 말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로 원하시는 머리 스타일의 틀을 잡아주세요. 틀을 잡으실 때는 러프하게 그려주세요. 그리면서 변형이 될 수도 있거든요. 틀을 다 잡으신 후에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을 표시해주세요. 어두운 곳은 머리 정수리, 머리카락이 꺾이는 부분, 살과 맞닿는 부분 정도로 표시할 수 있겠네요. 나머지는 밝은 부분으로 표시를 할게요. 표시가 다 되었으면 어두운 부분부터 칠해볼게요. 머리 흐름에 따라서 진하게 칠해주세요. 선을 쓰실 때는 걱정하지 말고 진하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어두운 부분이 마무리되었어요. 그 다음은 어두운 부분 양쪽을 중간 톤으로 그려줄 거예요. 밝은 부분과의 장벽을 허무는 일이죠. 대비가 너무 심한 부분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작업이에요. 이때부터 선묘사가 정말 중요해요. 이렇게 한 지점으로 모이도록 선을 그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중간 톤도 마저 그려줍니다. 중간 톤까지 완성이 되었으면 이제 밝은 부분을 그려볼게요. 방금 묘사와 비슷하게 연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밝은 부분까지 해주셨으면 마지막으로 외곽 끝부분에 머리카락 묘사 몇 개만 해주세요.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 방식만 잘 외워주시면 어렵지 않게 그리실 수 있을 거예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